저기 발표 잘 들었고 글도 잘 읽었고 어, 미국 제국주의에 대한 역사 많이 어, 익숙한 면과 뭐 새로운 면도 같이 배우면 들으면서 배우면서 어, 잘 들었고 아, 네, 많이 다 저기 큰 내용은 동의하고 아, 아, 너- 저기 지금 이 시기에 너무 중요한 생각, 아, 같이 아, 아, 읽어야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제가 준비한 발표 전에 선생님이 지금 어, 끝에 부분에 얘기한 거에 대해서 짧은 거 두 개 코멘트만 어, 먼저 하고 싶은데 그거는 하나는 그 미국은 이민자의 음, 나라로서 그 이민 사회가 이제 다른 나라들의 어, 정치 개입을 하- 한다는 하- 아, 그런 면에서 저는 그게 아, 아직은 그런 힘이 이민 사회에서는 아주 어, 너무 소수 아, 민족들이고 그 뭐 늘 아, 저기 인종차별 그리고 또 그런 쪽에서 때문에 그렇게 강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어, Asian American 어, Asian American 사회에서 보면은 거의 한 십 년, 지금 한 십 년, 십오 년에 그 어, representative 국회에 어, 들어가는 사람들이 좀 뭐 그리고 또 그거는 캘리포니아 주, 어, 뭐 그리고 아니면 동쪽에 뉴욕주 몇 개 그런 데서 나오지 그, 그 너무나 비교적으로 아, 소수적인 representative 어, 정치에 있는 분들이 작고 뭐 아, 학교 그런 쪽에서는 좀 더 많지만 어, 그쪽 그거는 좀 네, 선생님이랑 조금 어, 토론하고 싶은 부분입니다. 저는 그것보다 반대로 끝에서 또 얘기한 바 같이 미국화한다는 그 미국의 소프트 파워는 그 미국화다 그쪽으로는 저는 어, 제 경험으로는 생각은 그쪽으로 더 동의합니다. 그 말은 뭐 아, 저기 오바마인가 뭐 컨돌리자 라이스인가 아니면은 뭐 부시 밑에 있던 그 존 초, 아, 뭐 한국 아, Korean American 그 아, he was a, a lawyer 그 torture 프로그램을 아, 저기 적, 아, 정당한 그런 사람 같이 되게 assimilate 그 미국 정치 특별한 특별히 주류 뭐 Democrat인가 아니면은 뭐 어, soft conservative 그 정치로 따라가는 assimilation 되는 거가 훨씬 더 강한 아, 미국 상황으로 보고 아직은 예, 그 많은 minority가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음, 아, 좀 토론할 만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지금 아, 뭐 또 미국의 소프트파워에 뭐 이제 아직도 뭐 미국 할리우드 이런 거에 뭐 미국의 판타지 뭐 이런 아메리칸 드림이 얼마큼 뭐 남아 있다. 그런 점에서는 뭐 다른 나라들 뭐 러시아 비교 비교해서는 음, 동의하고 맞는데, 근데 진짜 이 년 사이에 그 global public opinion이 많이 어, 떨어진 거는 특별히 미국의 아, 아, 저기 지금 팔레스타인 가자의 학살에 하면서 그게 좀 거기에 많이, 그리고 또 트럼프의 트럼프 뭐 일 점 영, 트럼프 이 점 영에서 합해서 그것도 좀 많이 바뀌어지고 있다고, 그 파워도 많이 떨어진다고 아, 한다는 뭐 저기 음, 뭐 미국 반미국 어, 뭐 농담 조크 같은 거는 늘 있었지만 좀 더 뭐가 달라지지 않냐, 그것도 좀 흥미로운 주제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러면 그거 하고 이제 제가 발표 준비한 거는 어, 간단히 조금 읽겠습니다. 근데 선생님, 제가 시간이 얼마큼 있는지 따라서 좀 골랄 수 있는데 한 얼마큼 한 십 분 이내 하면 될까요? 선생님? 네. 아, 혹시 들리신가요? 여보세요? 혹시, 어, 어머.
얘기하세요.
아, 예. 한 이십, 예.
아, 아, 들리세요? 네네. 제가 안, 이제 들려.
아, 천천히, 천천히 다 하셔도 돼요.
천천히 다 하세요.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하시면 돼요. 충분히 하세요.
네네, 네. 음, 오케이. 그러면, 아, 김장민 선생님의 비판적 역사 서술을 통해 미 제국주의의 진화를 살펴보았을 때 특히 이전 유럽 제국주의와 특징과 전략적 차이점을 강조하며 그 진화 과정을 깊이 이해하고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아, 선생님의 미 제국주의와 북미 대륙을 가로지르는 확장에서 시작하며 먼로 독트린 음, 통해 중남미 전역으로 확장되었고 이후 리, 아, The Rio Treaty과 아, The 오에이에스, 아, 미국 기구를 통해 미국 반구의 아, 패권을 장악했으며 천팔백구십구 년 문호 개방 뭐 정책을 통해 태평양을 가로지르는 아, 해외 확장으로 이어졌다고 강조합니다. 문호 개방 정책은 뭐 비공식 제국주의의 정사, 청사 진역 진역할을 했으며 직접 식민지화를 경제적 지배와 이념적 구조 조정으로 대체함으로써 이전 유럽 열강의 제국주의의 외패를 계승했습니다. 네, 이거는 특별히 뭐 Monroe, Monroe Doctrine uh, and the Open Door Treaty 이거는 많이 익숙한 점이고 되게 어, 다 동의합니다. 그런데 제가 좀, 어, 좀 놀랐던, 좀 새롭게 느꼈던, 특별히 흥미로웠던 거는 선생님의 윌슨, 여기에 그 미국의 그 어, formal 제국주의 역사에서 어, 선생님이 민족 자결주의, uh, the principle of self-determination을 다루는 거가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이 원칙은 이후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어, 프랭클린 로즈벨트의 유엔 신탁 통치 trusteeship 체제와 연결되는데 이 체제는 유럽 제국을 미국의 패권으로 대체하여 과거 식민지 시장, 예, 음, 예를 들면 동남아시아, 아프리카에 대한 미국의 접근을 확보하기 위해 전략적 탈식민지화를 추진했다고 선생님 어, 얘기합니다. 김 박사님은 이 원칙이 중국의 식민지화에 반대하고 영토 보존과 자유무역을 옹호했던 문호 개방 정책의 연장선, 연장선 또는 진화된 형태이며 중남미에 대한 유럽의 개입을 차단했던 Monroe Doctrine에 유사하고자 주장합니다. 두 정책 모두 이 지역에서 유럽의 지배력을 약, 약화시키고 미국의 영향력을 강화하려는 의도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윌슨의 민족 자결 원칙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전하고 특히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 세계로 확장된 특정 유형의 미국 제국주의의 연장선으로 간주됩니다. 이는 미국의 성장하는 산업과 과잉 생산을 통해 인도, 중동, 극동, 아프리카와 같은 지역의 시장에 진출해야 할 필요성에 대응한 것이며 따라서 유럽 열강의 제국주의의 독점을 깨뜨릴 필요성이 어, 였다고 선생님이 주장합니다. 아, 김 박사님의 논의는 설득력이 있고 이러한 해석이 해석에 공감할 수 있지만 뭐 저의 미국 뭐 liberal 학계에서 교육받은 사람으로서인지 역시 아, 이 윌슨주의를 아, 이 윌슨주의 독트린에 대한 이러한 해석을 좀, 좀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Monroe Doctrine이랑 uh, the Open Door Treaty랑 같이 National uh, Wilsonian uh, Principle of Self-Determination을 똑같은 바 진짜 연장으로 본다는 게 그게 되게 새롭습니다. 뭐 이해되고 선생님 내용에서 충분히 그러고 생각하면은 설득력도 있지만 어, 주로 그러니까 우리 배우는 거는 그게 뭐 비판적인 그런 상황에서도 그 어, explicitly expansionist 팽창주의 어, 전략들 같은 거는 Monroe Doctrine이랑 어, Open Door Treaty는, Treaty는 확실한데 그 National Self, the, the Wilsonian Principle of Self-Determination은 뭐 많이 배신되고 hypocrisy 많고 Asian 나라들한테는 아 저기 음, 아, it's, it's not applied, 안 적어되고 그래도 이거는 미국의 어, 반 식민주의의 뭐 좀 미국의 제국의 좀 전에 제국주의와 다른 면, 그거는 만, 아, 그거 그거는 아, 버리지 않는 그런 상황에서의 좀 익숙 아, 아, 뭐 내용에서 나오는 그, 그, 그 배경을 아, 얘기하고 있습니다. So, um, 저는 이 원칙이 아, 미국이 세계 패권을 노리는 데 있어 전략적이었고 위선적이라는 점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원칙이 주로 이전의 미국 제국주의의 정책과 팽창주의적 야망을 전략적으로 확장한 것이라고는 진짜 생각한, 아, 좀 새롭습니다. 아, 아, 이, 바로 이 주장이, 아, 그, 바로 미국 liberal ideology의 핵심과의 완전 모순이지요. 아, 아, 다시 말해 저는 뭐 이 원칙을 미국 어, liberal ideology 이념의 관점에서 본 아, 미국 liberal 국제주의, liberal internationalism 또는 미국의 반식민주의의 반영으로 또는 뭐 지오바니 오리기가 뭐 요약한 바와 같이 레닌의 세계혁명 촉구가 윌슨의 모든 인민의 자결, 자결권과 보통 사람의 적절한 생계보장 선언을 촉구했을 때 처음 형성된 미국과 소련 간의 이념적 경쟁으로, 어, 경쟁의 일부로 받아들였습니다. 또는 뭐 천구백십구 년에 어, Versailles Peace Treaty, 베르사유 강화, 강화회에서 많은 아시아 반식민지 민족주의자들에게 배신과 어, 위선의 근거로 여, 여겼습니다. 이들은 처음에는 이 교리의 보편성을 믿었지만 뭐 한국의 기독교 민족주의자 김규식부터 중국의 마오, 인도의 엠엠 로이, 아, 베트남 호치민 이르, 이르기까지 결국 뭐 막스주의로 전행한 그 거기에 그 어, 역사에 들어갑니다. 그러나 저는 이 교리가 주로 미국의 제국주의의 야망을 위한 전략적 수단이었다고 볼 수 있다는 견해, 특히, 미, 특히 미국이 천구백사십오 년 이후 해외 기지 건설을 시작하지 않았던 천구백십사 년 초에 어, 이 교리가 표현되었을 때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그, 그게 좀 새로운, 물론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의 어, 행보는 전 세계적으로 이 원칙의 어, 위선과 모순을 역실히 보여줍니다. 아, 이는 십구 세기 초 미국의 팽창주의와 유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그 유에스, 그 military base build-up이 사십오 년도부터 시작하잖아요. 미국의 패권을 위해 유엔을 이용하고 트루먼 독트린에서 비롯된 전후 세계 통치에 대한 로즈벨트의 단일 세계 One World vision을 미국의 냉전 질서에 배신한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것의 정치적 변화와 맥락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항상 이해, 어, 이해를 해왔습니다. 예를 들어 뭐 로즈벨트에서 트루먼으로 바뀌면서 어, 그리고 또 아이젠하워로 들어가면서 또 그리고 이제 메카시, 메카시즘의 미국의 미국 어, 전 어, 상황에서 그리고 또 전후 승리 그리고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의 경제적 군사적 강화와 함께 이 맥락에서 이 다양 그런 변화들이 어, 그 제국으로 변함을 받고 따라서 민족 자결 원칙을 주로 또는 전적으로 전략적으로 보는 관점이 미국 뭐 liberal 교육 외부에서 널리 공유, 공유되는 아, 견해인지 궁금합니다. 남한에서는 뭐 북한에서는 그리고 어떤 담론적인 맥락에서가 아, 혹시 이런 어, 이런 아, viewpoint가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mainly 이게 strategic 전략전이랑 전략적이고 그 전에 팽창주의에 연결된 거가 그게 되게 흥미로웠습니다. 새로웠고. 오케이. 또 한 점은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아, 지금은 미 제국주의의 역사를 어, 되짚어 보는 중요한 시점으로 봅니다. 미 제국주의는 오늘날에도 새롭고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끊임없이 전개되어 있으며 전후 시대에 자신들의 구축한 왜곡된 국제 체제 자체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김 박사님의 텍스트에서 이러한 변화를 현대적 맥락에서 살펴보면 이 역사의 이면에 숨겨진 뭐, 어, 이중잣대와 위선이라는 근본적인 사실의 충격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는 불평등한 문호 개방 정책 조약, 즉 대외적으로는 특권을 요구하면서도 국내에서 거부하는 조약, 어, 또 레이건 행정부 시, 시절 제정되며 미국 금융화의 벨 에포크 시대, 시대에 어, 월가에 유리하게 브레튼 우즈 체계를 변형하고 무기화한 신자유주의의 부상, 그리고 오늘날 트럼프의 관세 정책과 미국의 패권이 쇠퇴하는 상황에서 벌어지는 중국과의 무역 전쟁을 관통하는 이중잣대를 꿰, 꿰뚫어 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정책은 트럼프의 현재 관서, 아, 관세, 미국의 무역 적자를 기반으로 이상하게 계산되었지만 아, 이 개방 정책의 원칙을 확장한 것으로 역사의 반대편, 즉 상승과 쇠퇴의 또 다른 지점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더 명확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선생님, 그, 아, 이, 이 내용이. 음, 그러나 김 박사님의 글에 몇, 어, 글은 몇 가지 광, 광범위한 방법론적, 뭐 인식론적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아, 첫 번째는 미 제국주의의 전략과 진화를 아, 매끄러운 연속성 보는지 아니면은 그 진화에서 구체적이고 중, 중대한 파열이나 단절을 보는지, 그렇다면 그 파열은 무엇일지 궁금합니다. 예를 들, 들면 제이 차 세계대전 천구백오십, 천구백사십오 년 전후에 등장한 미 제국주의의 기지 건설을 미 제국주의 또는 Pax Americana의 공식적 구상이라고 보는 사람들은 전후 시기를 파열로 보거나 냉전 이후 이천 년대 초 미국의 불법적인 이라크 침공을 많은 사람들, 심지어 전 냉전주의자들도 이 미국이 공화국에서 제국으로 전환하, 전환하여 규칙 기반 질서, rules-based order, 뭐, 그, 그, 을, 어, 일방주의의 새로운 단계로 나아간 중, 나아가는 중대한 전환점으로 간주하고도 있습니다. 두 번째, 또한 미국 대중의 역할에 대한 견해한 궁금합니다. 아, 즉 미국 제국주의, 제국주의에 대한 많은 미국 반체제 비판 역사는 민중사의, 민중사, 민중사의 형태에 취합니다. 따라서 민중의 저항과 그들의 조작을 지적합니다. 예를 들며 들어 Truman Doctrine, Truman, 아, so Harry Truman이랑 그 행정부가 Truman Doctrine을 천구백사십칠 년에 어, 저기 Congress에 통과하기 위해 미국 국민을 겁먹게 했었, 어, 했었던 일이 있습니다. So, you know, um, they scared hell out of the American people, you say, right? Truman uh, Doctrine은 유럽의 공산주의와 싸운다는 명목으로 그리스와 터키의 군사 원조를 제공했고 한국전쟁 천구백오십 년 발발을 이용하며 미국의 초기 군사 개입, 군사 원조 등 병, 어, 병력 투입이등에 대한 의회의 승인을 얻어냈습니다. 이는 냉전 기간 동안, 동안 미국의 향후 개입에 대한 어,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국내 정치에서 민주당, 공화당의 권력 갈등이나 미국 정부 정책, 아, 예를 들면 베트남전 반대 운동에 대한 미국 국민의 반응 저항은 김 박사님의 역사적 관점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최근 미국의 인도 전략에 대한 아, 말씀에 대해서 하는데, 이거는 인도의 위치가 모호함에도 불구하고 미인도 관계를 강화하려는 최근 미국의 노력에 대한 논의와 관련하여 저는 바이든의 행정부가 중국에 대한 신냉전을 강화하려는 시도에서 이를 가장 명확하게 볼 수 있으며, 이전에 쿼드 이천사 년에 뭐 인도 포함 후 인도 태평양 아, 인도 태평양 경제 framework, The Indo-Pacific Economic Framework와 그거는 더 최근에 같은 미국의 중국을 명시적으로 배치하고 만든다는 새로운 인도 태평양 안보 및 경제 동맹이 보입니다. 아, 완전히 새로운 어, 인도 태평양의 지적학적, 지정학적 재편은 미국 태평양 사령부, 어, The Pacific Command, 전에 Pacific Command가 인도 태평양 사령부, Indo-Pacific Command로 재편되어 어, 인도 아대륙과 그 주변 해역까지 미군의 작전 범위가 확장된 것에서 가장 명확할 수 볼, 볼 수 있습니다. 인도 중, 아, 인도 중시 전략이 현실적으로 보이는데 이 전략을 바라보는 시각이 좌우 또는 지역적 관점에 따라 다를 수 있다는 점에 대해 좀 더 이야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한국에서 아니면 아시아에서 보는 점, 서양에서 보는 점, 뭐 중동에서 보는 점 그런 것과 혹시 거기에 차이 있을까? 어, 뭐 북한에서 보는 점, 미국의 인도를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고 인도에 부상하는 힘이 편승하려는 시도가 전후 블록 정치 혹은 전후 비동맹 국가, 강대국으로서 인도의 역사적 위치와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지, 그리고 뭐 모디의 우파, 인도 민족주의 정치와 자유화된 경제 정책과 어느 정도 관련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인도의 역할을 둘러싼 정치적, 역사적 담론이 무엇인지, 그리고 인도에 대한 이러한 초점이 국제관계학, International Relations, 그러니까 아이알 Theory의 강대국 정치 이론이나 세력, 군형 모델 또는 뭐 존 머샤이머의 현실주의 realism이라고 부르는 것과는 다른지 궁금합니다. 미국 인도 관계와 미국의 쇠퇴에 대한 인도의 역할에 대해 좌파와 우파의 아, 실질적으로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나요? 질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저기는 이거랑 위에랑 좀 비슷, 아, 연결되는데 아, 현재 미 제국주의의 쇠퇴를 아, 외교 정책과 대외 정치 또는 국제 정치에 초점을 맞춘 분석을 훌륭하지만 선생님의 미 제국주의의 미 제국주의, 미 제국 자본주의 헤게모니의 특수한 경제학적 고찰은 특히 다루지 않, 않았습니다. 세계 체계, 세계 체제 이론에서 탐구된 아, 초기 헤게모니 자본주의 순환에 대한 아, 보다 비교적인 관점을 취하면서 지오바니 아리기의 The Long twentieth Century에서 뭐 아, Genoese, 아, Dutch 그리고 미국 아, 체제 이전 영국에 이르기까지 지난 오백 년간 헤게모니 정권의 쇠퇴 과정과 관련하여 미국의 쇠퇴를 비교 역사 분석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어, 더 구체적으로 그는 뭐 분석에서 미국 쇠퇴의 새로운 특징을 동아시아의 어, 잉여 자본의 위치, 위치가 the surplus capital, 뭐 일본과 아, 아, 저기 그 newly industrializing countries, 아, 동, 아, 아시아의 그리고 중국과 미국의 군사력의 아, 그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동아시아의 잉여 자본은 아, 그 잉여 자본은 동아시아에 있고 미국의 군사력의 분기점으로 파악합니다. So the bifurcation of uh, the locus of surplus capital in East Asia and military strength in the U S. 이는 영토적, 선생님도 그, 그 얘기 비슷한 어, 내용 어, 하신 것 같, 어, 같아요. 이는 영토적 권력과 자본주의적 권력을 모두 독점했던 이전의 모든 패권 주기와 비교했을 때 중요한 차이점으로 얘기합니다. 아리기가. 더 나아가 아리기는 중국을 제외하고 현대 잉여 자본의 surplus capital 위치를 구성하는 이러한 동아시아의 국가들은 모두 미국의 종속적 종속국이어서 주권이 없음에 준국자적 지위를 주요 쟁점으로 봅니다. So he sees them as quasi-states. 이러, uh, uh, insofar as they're client states of the U S and have been since um, the uh, since World War Two. 이러한 분기점과 미국 패권의 특수한 본질을 본질은 um, 아리기로 하여금 미국 패권 몰락 이후의 잠재적 변화에 대해 다양한 결론을 내리게 합니다. 소금, 소규모 핵무장 국가로서 북한을 의도치 않은 핵 갈등의 잠재적인 방아쇠를 삼았다는 결론을 내리셨으니 아리기에 미국의 쇠퇴하는 것과 관련하여 한국과 동아시아 지역을 분석한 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합니다. 음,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